유제 육 번이랑 칠 번 설명할 겁니다. 유제 육 번부터 봅시다. 유제 육 번이라는 게 너네 개셀라 백구 쪽 나와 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백구 쪽 보면은 유제 육 번이 식이 이렇게 돼 있어. y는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맞나? 음, 요거 제곱 그리고 더하기 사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그리고 더하기 칠 이렇게 돼 있거든. 봐봐. 이게 전개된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몇 차야? 사 차지, 그치? 사 차 함수 너네 배운 적 있어? 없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이렇게 묶여있는 것들을 치환, 그래, 치환해가지고 치환한 거에 대한 이 차식으로 바꿔야 돼. 근데 요 문제가 자주 나올 텐데 너네가 요거 나오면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 요거 나오면 반드시 최대 최소를 두 번 쓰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두 번 쓰는 문제야, 두 번. 알겠지? 한 번만 써가지고 답이 나왔는데요. 그거는 뽀록이야. 운이야. 알겠어? 무조건 두 번 다 써야 그래야 제대로 풀려, 이 문제는. 오케이? 자, 그럼 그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치환을 하기로 했으니까 치환을 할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친구를 치환할 거냐 얘를 치환할 거냐 이건 치 뭐야 그 취향이기는 해. 근데 나는 어차피 제곱 걸려 있잖아, 그치? 제곱 걸려 있는 전체를 갖다가 전부 다 치환해 놓는 게 내 취향이야. 음. 근데 뭐 x제곱 플러스 이엑스만 치환을 해놔도 괜찮아. 자, 그럼 얘는 뭐라고 해놔야 될까? 얘보다 일만큼 적잖아, 얘가, 그치? 어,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놔야 될 거야. 자, 그랬다고 치면 이 식은 y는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칠 이렇게 된다. 마이너스 전개 한 번 더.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까지 됐지? 자, 여기까지가 됐으면 봐봐. 축이 얼마야? 축이 얼마야? 축 일이지. 너네 구할 줄 알아야 된다, 축. 자, 축 구했고 마이너스 이네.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오케이, 위로 볼록. 괜찮아. 자, 근데 이러면 어 그냥 a가 일일 때 최대 아니에요? 할 수도 있겠지만 조심해야 돼. A가 일일 때를 포함하고 있는지 안 포함하고 있는지 몰라. 다시 a 제한된 범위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그거를 만들어내야 돼. 어디서? 치환해 놓은 거에서. A가 지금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라고 내가 해놨잖아, 그지? 맞아. 이렇게 해놨으면 요거 가지고도 범위가 생겨. 자, 봐봐. A가 함수야, A가. A가 x에 대한 이 차 함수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x에 대한 이 이 차 함수가 축이 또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 축이잖아, 그지? 맞아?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지. 이렇게. 맞아? 그러면은 요거 지금 x 제한된 범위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봐봐. x가 얼마일 때 a가 최소를 가져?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가장 낮지? 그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를 갖는 거야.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얼마 돼? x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영 되지, 그치? 그래서 얼마? a는 영이다가 최소야. 그럼 봐. a가 영보다 커질 수도 있는 거잖아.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거, 있는 거니까. 맞지? 그러니까 a 값의 범위가 어떻게 된다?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이게 항상 나와. 무조건적으로. 안 나올 수가 없어. 이거 무조건 나온다. 알겠지? 자, a에 대한 범위가 나왔어. 그러니까 저걸 가지고 이제 여기로 가져와서 a가 영일 때 이상이에요 하고 끊어놔야 되는 거야, 너네는. 그러니까 저 a가 여기서 끊겨있으면 어떡해. 거기서 최대를 가질 거 아니야. 지금은 운 좋게 a가 일일 때 그냥 무조건 최대를 갖게끔 됐지만 아닐 때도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반드시 최대 최소를 몇 번 푼다? 두 번 푼다가 요 문제 푸는 방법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a가 일일 때 최대라는 거 알아냈으니 a가 일이다를 여기다 이제 기분 좋게 대입을 해서 풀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 얼마? 이렇게 된다. a가 일일 때 y가 오가 된다. 요 지점에 y 값을 찾은 겁니다. 오케이? 이게 하나 더. x의 범위가 없었으니까 그냥 요거 이상이다 하고 풀었잖아. 근데 맨 처음에 만약에 x가 뭐부터 뭐까지예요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걸 가지고 끊어야 되고, 그럼 a 범위가 이런 식으로 뜨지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고 뜰 거야. 그럼 a가 뭐부터 뭐까지다라고 떴으면 그걸 가지고 또 여기 와가지고 또 끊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 문제도 나올 거야 나중에. X 제한된 범위 있고 요런 식으로 문제 나올 수 있어. 그럼 치환한 거 가지고서 이 치환한 친구는 뭐부터 뭐까지 구해놓고, 그 치환한 이 차식 가지고 또 뭐부터 뭐까지라고 구해놓고, 그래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가 얼마다 풀어주면 돼요. 오케이? 이거 헷갈릴 때마다 이 영상 찾아봐라. 알겠지? 어? 그래도 모르겠으면 나중에 모르는 부분만 가- 따로 가져와가지고 나한테 물어보고 제발. 자, 유제 칠 번도 너네가 혹시 헷갈릴 수 있어가지고 얘기를 좀 해봅시다. 자, 너네가 앞으로 최대를 구해줘, 최소를 구해줘 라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 배울 거야. 지금은 이차 함수를 가지고서 이차식만 가지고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방법을 이차 함수 모양 가지고 배우는 것만 배우잖아. 그치? 근데 나중에는 산술기하 평균이라든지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이라든지 막 별의별 걸 다 배워요. 그럼 그 친구들 가지고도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아직은 안 그래도 되잖아. 무조건 이차식 가지고서 최대 최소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유제 칠 번처럼 지금 뭐의 최대 최소 구하라 돼 있어? 엑스와이의 최대 최소 구해줘 라고 하잖아. 그럼 이거는 너네가 지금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불가능해요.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돼 이거를? 한 문자에 대한 이 차식으로 바꿔야 돼. 그래야 최대최소를 구할 수 있어. 아직 너네 단계에서는. 오케이? 고일 일 학기 거 할 때는 최대최소 구해줘 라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한 문자에 대한 이 차식으로 바꾸고 나서 생각을 하라고. 알겠지? 자, 그래서 거기 보면은 지금 x 플러스 이와이가 사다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와 있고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건 xy 값이야. 맞지? 그럼 이걸 한 문자에 대한 걸로 바꾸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x는 하고서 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바꿔서 여기다 뭐해? 대입해주면 되겠네. 그치? 자, 그럼 얘한테 대입을 해줘. 그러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 집어넣고 여기다 y 들어가는 거다. 정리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사와이다까지 나오는 거야. 맞지? 자, 이렇게 되는데 애초에 y 범위가 뭐부터 뭐까지라고 돼 있잖아. 그지? 자, y에 대한 이 차식이다. y는 얼마가 축이야? 이거 x로 풀 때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x는 얼마가 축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다고 지금. 어, y가 얼마가 축이야? 일이 축이야. 해가지고 이 친구는 축, 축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지. 아볼 위볼? 위볼이다. 오케이? 자, x가, 아, y가 뭐부터 뭐까지 끊겨있어? 일부터 삼까지 끊겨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렇게 가는 거다. 오케이? 어, y는 어쩌고는 가로선이잖아요. 아니야, 여기서는 그냥 이것만 볼 거니까 그냥 세로선으로 써도 상관없어. 어? 그냥 문학적 허용이야. 알겠냐? 아무튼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되니까 삼에서 뭐? 최소값 가지고 일에서 뭐? 최대값 가지겠지. y에다 일 대입하면 최대값 나올 것이고 y에다 삼 대입하면은 최소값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무조건 요런 게 어떤 게 나왔을 때 최대 최소를 구해라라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한 문제에 대한 이 차식으로 바꾼 다음에 생각을 하세요. 그 제한된 범위도 항상 생각을 하시고. 알겠지? 숙제 좀 제발 다 해와라. 음, 여기까지 합시다.